아, 요 어망에 고기 있어요?
세 마리, 세 마리 있다니까.
아, 세 마리 좀 구경 좀 해도 될까요?
예.
네. 아, 이거. <laughs> 아, 여기 네, 양구 남면 원리입니다.
아, 원리.
마리에 네, 토종 한수 하셨답니다.
아까는 큰 거 한 마리 놓쳤어.
예. 어우, 큰 거 한 마리. 야, 아, 씨알은 그다지 크진 않네요.
아, 안 커요.
예. 어휴, 씨알이 좀 작긴 작다.
그렇죠?
네. 요 자리도 뭐 또 낚아 놓으신 것 같아서 한번 구경 좀 한번 하겠습니다. 어디, 예, 블루길. 아, 요거 잉어 새끼 같으네, 발갱이. 네, 발갱이 한 마리하고 블루길만 잔뜩 잡아 놓으셨네. 네, 여기는 양구 남면 원리입니다. 물이 거의 안 빠지는 것 같기도 하고 지금.